모여 예배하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하나님.
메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뼈들이 오두두 오두두 오두두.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살이 오르고 포송포송 가죽 덮이고 말끔말끔 생이 들어가 와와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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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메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뼈들이 오두두 오두두 오두두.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살이 오르고 포송포송 가죽 덮이고 말끔말끔 생이 들어가 와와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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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쭈쭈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하마처럼 집사처럼 싱싱생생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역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너무 잘해, 처음부터. 그치?
개미처럼 영차영차 파도처럼 쿵쾅쿵쾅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제비처럼 그럼 믿고 지그지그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쑥쑥쑥 믿음이 자라나는 말씀, 뿅뿅뿅 사랑이 가득한 말씀, 사랑의 하나님 들려주세요. 소중한 말씀, 아멘. 사랑의 하나님 들려주세요. 소중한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인사해볼까요? 샬롬! 샬롬! 우와, 우리 친구들 찬양도 잘하고 예배도 너무너무 잘 드리고 있네요. 오늘 말씀 목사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와, 오늘은요 어떤 성경에 나오는 인물이 나올 거냐면요, 짠! 이 사람이 나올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을 우리 친구들이 두 눈을 크게 뜨고 잘 찾아보세요. 알겠죠? 할 수 있겠죠? 이 사람의 이름은 다니엘이에요. 맞아요. 다니엘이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잘 살펴보세요.
애기 목사님이
토돌 토돌 토복 토복. 어? 다니엘 어딨지요? 어딨어요? 오, 잘 찾았어요. 맞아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친구 다니엘 친구지요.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이 어디론가 끌려가고 있어요. 밧줄로 꽁꽁 묶여서 바벨론이라는 아주 힘이 센 나라에 끌려가고 있대요. 다니엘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다니엘은 이스라엘 맞아요. 예성이 말씀 잘 들었구나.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벨론이라는 힘이 센 나라가 이스라엘에 이렇게 쳐들어와서는 잘생기고 예쁘게 생기고 똑똑한 친구들이 어디 있지? 그 친구들을 우리나라로 다 데리고 가서 우리나라를 잘 섬길 수 있도록 교육시켜야지 하고 생각했어요. 그리고는 이스라엘에 와서 예쁜 친구들을 찾는 거예요. 오! 예쁜데? 예쁜데? 가자! 친구들 중에서는 누가 누가 잘생겼나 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살펴보는 거예요. 음, 누가 누가 잘생겼지? 너무 잘생겼는데! 따라오자! 따라가자! 어? 그런 사람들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처럼 예쁘고 잘생긴 친구들을 다 잡아가기 시작했어요. 아이쿠, 어떡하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다니엘과 세 명의 친한 친구들은 끌려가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다니엘과 하나, 둘, 셋. 다니엘과 하나, 둘, 세 명의 친구들이 바벨론에 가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너무너무 궁금하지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말씀 속으로 뿅뿅. 두둥, 두둥, 두둥. 어떻게 되었을까? 무슨 일이 생겼을까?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은 바벨론에 도착했어요. 얘들아, 우리가 이곳에 낯선 나라에 잡혀왔지만 우리 힘을 내자. 하나님께서 우리와 지금도 함께 계시니까. 그래 그래 다니엘, 우리 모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자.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곳에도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말이야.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을 관리하는 신하가 와서 이야기했어요. 얘들아, 너희는 지금부터 내가 주는 음식만 먹어야 해. 그게 바로 너희들이 이곳에서 해야 될 일이야. 하면서 음식을 주었는데요. 자, 이것은 왕이 먹는 아주 귀한 음식이란다. 아무 데서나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아니라 구하기도 어렵고 최고의 요리사가 최고급의 재료로 준비한 맛있는 음식들이니까 너희들은 지금부터 이 음식으로 식단 조절을 할 거야. 영양 공급을 할 거야. 그러니 너희는 이 음식들을 먹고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자라서 왕을 위해서 충성을 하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와, 여기 봐요. 맛있어 보여요? 우와, 엄청 살찐 치킨도 있고요.
고기 맛있게 보여.
어, 맛있게 구워진 스테이크 소고기도 있고요. 물고기도 있고 왕이 마시는 포도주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음식 뭐예요? 포도주 좋아해요? 아, 평소에 여기에 있는 거 말고 우리 친구들이 평소에 좋아하는 음식 뭐예요? 목성만한 치킨? 오, 커피 치킨. 과일 좋아하고요. 밥 좋아하고요. 빵, 빵 좋아하고요. 콜라 좋아하고요. 딸기 좋아하고, 응?
난 고양이를 좋아해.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
딸기도 좋아하고, 좋아하는 음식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많지요? 어, 그래요. 좋아하는 음식들은 너무너무 많은데 그 음식들을 다 주면서 너희들은 지금부터 이 맛있는 음식들만 먹도록 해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과 친구들이 보았더니 우와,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한 게 아니었어요. 왜 그랬을까? 이 음식들은요, 왕이, 왕의, 왕이 먹는 음식들이었지만 이 음식들에게는 비밀이 하나 있었어요. 그 비밀이 뭐였냐면요, 독이요? <laughs> 대단한데 상상력이. 이 음식들에는 비밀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이 음식들이요, 바벨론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안 믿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어요. 그리고 가짜 신들을 섬겼거든요. 가짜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우리, 우리를 좀 잘해주세요, 복을 주세요 하면서 가짜 신들을 섬겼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짜 신들을 너희는 섬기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지 않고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만 잘 섬기며 살아왔어요. 그래서 우상을 섬기지도 말고 우상에게 바쳤던 음식들을 먹지도 말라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이 음식들이 이 맛있고 크고 이 치킨과 최고급의 스테이크와 맛있는 주스들이 다 우상에게 왕이 바쳤던 음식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먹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맞아요. 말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음식들이었던 거예요. 하나님만 섬기라 하셨던 거예요. 그 비밀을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이 알게 되었어요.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먹지 마. 이 음식들은 말이지 그냥 맛있는 음식이 아니야. 이 음식들은 가짜 신에게 바쳐진 음식들이야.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 싫어하시는 음식이야. 우리 이 음식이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고 우리 배도 고프지만 이 음식 먹지 말자. 그러자 친구들도 아이, 나도 먹고 싶은데. 좀 맛있어 보이는데. 먹으면 안 돼? 조금만 먹으면 안 될까? 친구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고, 그래 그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자. 하나님의 말씀 꼭 지키고 싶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하하 호호호 히히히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우리 꼭 참아보자. 다니엘은 신하에게 이야기했어요. 저희가 이 음식을 먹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자 신하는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요? 왕의 명령입니다. 왕의 명령을 어기면 내가 큰 벌을 받을지도 몰라요. 어떻게 왕이 주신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합니까? 그러자 다니엘은 기도하면서 얘기했어요. 저희가 십 일 동안 이 음식들을 먹지 않고 채소만 먹겠습니다. 그리고 십 일이 지나서 그래도 저희의 모습이 예쁘지 않고 멋지지 않고 힘들어 보인다면, 힘들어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가 계속 이 음식을 먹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십 일의 시간을 주세요. 그러자 환관장은 하나님께서 이 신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 원래는 안 되지만 그래, 그러면 한번 너희들이 해보거라. 그 후로부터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은 왕의 음식을 먹지 않고 짜잔! 채소들을 먹기 시작했어요. 당근, 바나나. 우리 친구들 채소 좋아하나요? 우와, 채소 싫어하는 친구도 있지요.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은 물 먹고 채소 냠냠 먹고 당근 아삭아삭 씹어 먹고 십 일 동안 그렇게 먹었어요. 그리고 옆 테이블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다른 친구들은 우와! 왕이 먹는 정말 멋지고 맛있는 음식들이야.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음식들인데 너무너무 맛있다. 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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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구. 이거는 무슨 맛이야? 우와, 정말 맛있는데. 꿀꺽 꿀꺽 냠냠냠냠 먹고 있어요. 맛있는 치킨 냄새가 솔솔솔솔솔솔, 맛있는 피자 냄새가 솔솔솔솔솔솔 났지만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은 꾹 참고 우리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자. 그래 그래 다니엘, 우리도 너와 함께 할 거야. 하나님 말씀대로 꼭 지키자. 우리 모두 힘을 내자 하면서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음식들만 먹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 팔 일, 구 일, 약속했던 십 일, 십 일이 지나고 나서 신하가 와서 보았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먹고 싶은 거 못 먹으면 어떨 것 같아요? 십 일 동안 채소만 먹으면 어떨 것 같아요? 고기 못 먹으면 어떨 것 같아요? 먹고 싶겠죠? 치킨 못 먹으면 어떨 것 같아요? 피자 못 먹으면 어떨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듣고 싶어서 꼭꼭 십 일 동안 하나님 말씀을 지켰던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를 신하가 와서 보고는 눈이 번쩍 휘둥그레졌어요. 왜냐하면 채소만 먹었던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의 얼굴에서 막 빛이 나는 거예요. 십 일 동안 더 예뻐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남자친구들은 더 멋져지고 키도 크고 잘생겨진 거예요. 그런데 왕의 음식을 먹었던 친구들보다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이 더 얼굴이 밝아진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더니 저희를 도와주셨네요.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에게 저기 뒤에 있는 친구들보다 더 많은 지혜와 지식을 주셔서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해주셨대요. 우와, 하나님 말씀 지켰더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구나. 우리 친구들 어떻게 채소만 먹었는데 이렇게 더 빛이 나고 아름다울 수 있었을까요? <laughs> 채소에 건강한 영양소가 있어서요? 그것도 맞겠지요. 무엇보다 목사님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기 때문이에요. 지켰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말씀 지켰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큰 기쁨이 있어요. 잘 먹지 못해도 하나님이 주시는 너무너무 행복한 마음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다니, 어렵지만 내가 하다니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겠죠? 다니엘처럼 나도 하나님 말씀이 어려워도 꼭꼭 지키겠어요. 그리고 이 세 명의 친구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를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도와줄 수 있겠나요? 그래요. 주일에 라임아 라임아 주일에 교회 가지 말고 나랑 놀러 가면 어때? 라임이 뭐라고 할 거예요?
싫어. 교회 갈 거야. 교회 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게 너무너무 행복해. 장난감도 재밌고 새 옷도 좋지만 예배 드릴 때 주신 있어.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 거야 라고 다짐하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겠죠? 네! 그래요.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처럼 멋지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길 바래요. 기도! 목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어려운 순간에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지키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래요. 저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친구에게도 믿음을 전하는 멋지고 강한 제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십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예쁜 친구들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바쳐 사랑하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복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번 주에도 예배드린 친구들이 있지요. 이름 부르면은 믿음 하고 씩씩하게 일어나 보세요. 이라임, 음. <laughs> 일어날 준비하고 있네요. 이라온, 잘했어요. 오채야, 어, 잘했어요. 생일이었네요. 오빠 생일이었지요. 이루와 믿음, 누나랑 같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잘했다고 박수 쳐주세요. 잘했다 친구들 최고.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오늘 가족 예배 네 번 드린 친구들 있어요. 자, 앉아주세요. 이름 부르면은 예배 하고 나와보세요. 오채야, 예배. 이루와 자, 친구들한테도 한번 보여주세요. 채아야. 어, 이거 골랐어 하고. 우와, 공룡이죠. 자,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고요. 오늘도 예배 정말 잘 드렸어요. 옆에 있는 친구에게 말해주세요. 친구야, 네가 있어서 정말 좋아. 다니엘도 혼자 있었으면 힘이 덜 났겠죠. 다시 한번 옆에 다른 친구 보면서 친구야, 내가 있어서 정말 좋아. 함께 예배 드려서 정말 좋아. 자, 선생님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교회 왔는데 우리 선생님 안 계시면 우리 친구들 외롭겠죠. 선생님이 계셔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선생님. 자, 우리 친구들 자기 선생님, 우리 친구들 반 선생님 보면서 선생님, 선생님이 계셔서 너무 좋아요. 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하나님, 하나님이 계셔서 정말 좋아요. 그대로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처럼 믿음을 지키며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와 지혜를 누리며 살기를 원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과 사랑하는 선생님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